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오늘은 외부 파일 불러오고 내보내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외부 파일 불러오고 내보내기란 캐드 파일은 기본적으로 확장자가 DWG를 갖고 있는 확장자를 갖고 있는 이제 그림 파일이 아니라 이제 도면인데, 이거를 내가 가끔 간혹 가다가 이제 그림 파일로 좀 내보내거나 아니면 그림 파일을 이 캐드 안에 좀 붙여넣기 하고 싶거나 또는 아니면 3D 이제 모델링 프로그램을 다루시는 분들은 하나의 예를 들어 보면 이제 솔리드웍스 파일을 이제 만들었는데 그 솔리드웍스 파일을 이 캐드에서 열어보고 싶거나 반대로 이 캐드를 솔리드웍스에서 열어보고 싶거나 했을 때 그 사용하는 방법으로 이 외부 파일 내보내고 가져오는 방법을 안다고 하면은 조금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다 정확하고 확실하게 완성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그림 파일로 내보내고 그림 파일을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 파일을 내보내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예로서 제가 도면을 하나 이렇게 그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놈을 제가 그림 파일로 만들고 싶다. 자, 기본적으로 캐드에서는 이제 출력을 하게 되면은 그 출력 설정에서 그림 파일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저 제일 위에 보면은 요 이제 프린터 아이콘 모양, plot이라고 해갖고 이 아이콘 모양 있죠? 이 아이콘을 눌러도 되고 또는 컨트롤 누르고 P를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 아이콘 눌러서 출력창을 열어보면은요, 일반적으로 이제 요 창이 열리면 여기서 이제 설정만 잘 해주시면은 이제 출력이 되는 건데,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추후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 강의에서 출력하기를 배울 건데, 뭐 거기를 보시게 되면은 출력하는 자세한 방법 나올 겁니다. 오늘은 출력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제 JPG 만드는 방법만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plot의 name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프린터 기종을 선택하라고 여기 되어 있는 창이 있는데, 이 창에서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프린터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뭐 삼성이나 LG, 엡손 이런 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여기 그게 뜨겠죠. 뭐 삼성, 뭐 SX 뭐 4383이다 뭐 이렇게 프린터 기종이 자동으로 잡히겠죠. 그러면 그놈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게 없어. 우리 집에는 이제 프린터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고 프린터가 없는 집도, 프린터가 없는 사무실에도요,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있어요. 캐드만 설치하면은 이 PDF에서 팩스 뭐 이런 것도 다 기본적으로 있어요. 뭐 팩스로 선택하면 팩스로 보낼 수도 있겠죠. 네, 기본적으로 우리 팩스는 잘 이걸로 안 하니까 출력을 한 다음에 다시 팩스를 하는 게 낫겠죠. 여기 보면 한컴 PDF 또는 제일 밑에 DWG2 PDF, 제일 밑에 JPG. 이 기본적으로 PDF와 JPG 요 확장자를 가진 프린터, 가상의 프린터죠. 가상의 프린터.
요 놈을 선택하라는 거죠. 하나 예를 들어 보면 내가 PDF 파일을 만들고 싶다 했을 때 요 PDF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럼 프린트 기종이 PDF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서 뭐 페이퍼 사이즈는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은 PDF 파일 만들면은 출력할 때 뭐 A4를 뽑을 수도 있고 A3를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 용지를 선택하는 건 큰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용지도 지금 보시면 너무나도 다양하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그 삼성이나 뭐 LG 이런 프린터를 잡게 되면은 깔끔하게 그냥 단락 한 줄 나와요. 그냥 A4, A3, A2 이렇게 간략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복잡하게 안 나오고, 예. 하지만 이제 PDF다 보니까 뭐 페이퍼 사이즈가 이렇게 너무나도 다양하고 복잡하게 나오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PDF 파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 그렇게 놓고 설정을 한 다음에 출력하시면 되는 거죠. 하나 예를 들어 보면은 plot area에서 윈도우로 딱 잡는 순간 바깥으로 나오는데 내가 출력을 요 놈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에서 클릭을 해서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클릭하면은 그 내가 방금 전 지정한 그 부분이 출력 영역으로 설정이 된 거고, 왼쪽 하단에 보면은 Center the plot에 체크를 하시고 plot style은 monochrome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내가 좀 빨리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요, 출력 설정은 우리 마지막 강의에서 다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과연 PDF로 만들어지느냐 이걸 이제 보여주려는 겁니다. 자, 프리뷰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보여집니다. 자, 실제 출력을 해보면은요, 출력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어봐요. 저장하겠냐고. 그래서 바탕화면에 두고 제가 이름을 정하고 세이브를 눌러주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PDF 파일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저장됐으니까 바탕화면에 있는 그 PDF 파일을 더블 클릭해도 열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PDF 파일을 만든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저기 뭐 조달청에서 이제 물품 수주받은 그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는 이제 그 캐드 파일을 올릴 때 절대 그 캐드 파일을 올릴 수가 없대요. JPG나 뭐 PDF를 올려야 한다고 하는데 아마 JPG일 거예요, 그것도. 이 방법을 써서 캐드 파일을 그대로 그림 파일을 만들어서 올려야 되겠죠. 캐드 파일을 자체적으로 뭐 캡처를 떠서 하는 분이 있는데, 캡처를 따고 하는 거는 <laughs> 화질이 확실히 떨어지겠죠. 그쵸? 별로 안 좋고 지저분하겠죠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plot 버튼을 눌러보시고 컨트롤 P 또는 plot 아이콘 모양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JPG로 맞춰놓고 똑같은 방법을 하게 됩니다. JPG로 맞춰놓고 용지 크기 설정하고 요 안에서 window, what plot, plot 영역을 윈도우로 설정하시는 순간 바깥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원영역을 1, 2 이렇게 설정해 주신 다음에 Center the plot 체크하시고 프리뷰 보면 이렇게 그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확인이 아니고 프린터 아이콘 모양 눌러주시면은 출력이 돼야겠지만 지금은 JPG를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을 하겠냐고 물어봅니다. 자, 바탕화면에 맞춰놓고 세이브 누를 순간 세이브가 되겠죠. 바탕화면에 아마 JPG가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요거 보시면은 요 바탕화면 요놈이 더블 클릭해 볼게요. 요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JPG 파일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계속해서 이번에 JPG PDF는 이제 만들어 봤고요. 반면에 JPG를 이제 거꾸로 이제 불러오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죠. 어디에선가 JPG 파일, 그림 파일을 받아왔는데 그거를 이제 캐드상에 이 캐드 이 파일상에 붙여넣기 하고 싶대요. 근데 그냥 붙여넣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정확한 붙여넣기 하기 위해서는요. 여기서 잘 보세요. 상단에 보면은 여러 가지 메뉴 중에서 insert, 삽입하는 메뉴죠. Insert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서 잘 보세요. 이 raster image라는 게 있어요. Raster image 여기 중간 조금 위에 raster image라는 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예, 불러오는 창이죠. 자, 바탕화면에 방금 전에 있던 그 드로잉 모델을 선택하고 열기를 하면은요, 이런 식으로 드로잉 모델 해놓고 이렇게 풀 패스라는 거는 이제 최대 맞춤으로 전체 크기로 다 불러오겠다는 소리고, 여기 보시면 스케일 값은 원본 크기 그대로 1:1로 불러오겠다. 그리고 이제 insert point 같은 경우는 내가 그 그림을 기준으로 X, Y, Z 어디를 잡고 불러올래, 그걸 물어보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두시면 돼요. 다른 거 바꿀 필요 없고, 이 앵글 또한 이제 몇 도로 기울어뜨린 상태로 갖고 올래라고 물어보는데 똑바로 갖고 온 게 낫겠죠. 예, 필요하면 나중에 rotate 쓰면 되니까. 그래서 그냥 기본값 두고 OK 버튼 누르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마우스 조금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봐보세요. 마우스 따라와요. 여기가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시고요. Command 창 보시면은 스케일 팩터, 배율을 몇 대 몇으로 할래. 그냥 1을 쓰게 되면은 1대1로 불러오는 거, 원본 크기 그대로 불러오는 거고, 2를 쓰게 되면 2배로 불러오는 거죠. 근데 2 써볼게요. 2 쓰고 엔터 하면은 요 놈은 2배로 불러온 거예요. 실제 크기보다. 이게 바로 JPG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특별하게 뭐 이 JPG 불러오는 이유는 우리 캐드 도면상에 뭐 회사의 마크 같은 거 있잖아요. 회사 이미지 같은 거, 그거를 삽입해서 할 때 좀 많이 쓰입니다. 예, 그때 아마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캐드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저장을 하고 이제 뭐 불러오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우리 3D 하시는 분들은 좀 3D 모델링 그 프로그램 하나씩 다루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지금 저는 뭐 솔리드웍스하고 인벤터, UG 이런 걸 좀 많이 다루는데, 솔리드웍스를 예를 들자면은 뭐 솔리드웍스뿐만 아니라 뭐 그 UG나 카티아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장할 때요, 기본 뭐 그 솔리드웍스 파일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 보통 이제 캐드 마찬가지겠지만 저장할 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보냐면은 제일 밑에 보면은 어떤 스타일로 저장할 건지 파일의 타입을 선택하러 나와. 이런 게 이게 근데 솔리드웍스나 인벤터, 뭐 카티아, UG 전부 다 똑같아요. 이 저장할 때 이 창이 열리면서 제일 밑에 어떤 타입의 파일로 저장할 거냐. 내가 캐드지만 캐드 파일이 아니라 또 다른 뭐 형식. 지금 캐드 같은 경우는 뭐 캐드 파일이 있고 DXF 파일이 이렇게 있긴 있지만 솔리드웍스나 카티아, UG는 틀려요. 뭐 예를 들어서 솔리드웍스 같은 경우는 열어보면요, 뭐 일반적으로 솔리드웍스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지만 이걸 뭐 스텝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 또는 뭐 Parasolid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 또는 뭐 조금 전에 좀 이따 배우시게 될 요 ACIS 파일 요 놈으로 저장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저장하면 솔리드웍스 파일이지만 이 방금 전에 그 스타일을 타입을 ACIS 파일로 설정을 해놓고 저장을 하시면은요, 바로 캐드에서 불러올 수 있는 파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솔리드웍스에서 깔리지 않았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어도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는 겁니다. 솔리드웍스나 뭐 파라스, 저 뭐지? UG 마찬가지 저장을 할 때 ACIS 파일 그놈으로 저장을 해놓고, 예, 저장을 하시면은 캐드에서 불러올 때는 insert 안에 요 ACIS 파일로 클릭을 해서 바탕화면에 저장했으면 바탕화면에서 불러오면 되겠죠. 예, 그래서 확인하면은 그대로 요 화면에 솔리드웍스나 인벤터 또는 카티아 또는 UG에서 만들어 놓은 모델링이 그대로 불러와져요. 예, 볼륨값, 체적 모두 다 똑같은 그 상태로 그냥 불러와집니다. 거꾸로 이제 캐드에서 만든 3D는 아마 그 솔리드웍스나 UG에서 불러갈 수는 있지만 약간의 방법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네. 솔리드웍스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솔직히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붙여넣게 되더라고요. 약간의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긴 있지만, 사양만 잘 받쳐주면은 컨트롤 C, 컨트롤 V로 충분히 붙여넣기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캐드에서 불러올 때는 방금 전처럼 솔리드웍스에서 저장을 할 때 ACIS 파일로 저장을 하신 후 캐드에서 불러올 때는 요 insert 안에 들어가서 ACIS 파일을 체크한 다음에 창이 열리면은 여기서 찾아와야 되는 거죠. 바탕화면에 저장했으면 바탕화면에서 그 ACIS 파일을 선택하고 오픈하면은 그대로 그 모델링이 불러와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특히 이제 캐드를 하고 이제 그 환상의 호흡으로 작업을 많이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요. 그 이제 일러스트입니다. 일러스트. 보통 이제 일러스트 이제 선 객체를 인식을 하기 때문에 캐드에서 그린 파일을 일러스트로 가져가서 이렇게 수정한다거나 반면에 일러스트에서 작업한 거를 캐드로 불러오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일러스트에서 작업한 거를 캐드로 불러올 때는요, 일러스트에서 DWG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저장할 때 DWG로 맞춰놓고 저장하시면은 캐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캐드 파일 열듯이 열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캐드는 틀려요. 캐드에서 일러스트 파일로 줄 때는요, 그냥 저장하면 안 되고 어떻게 저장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마찬가지 또 막 도면 하나 그려놨습니다. 자, 이놈을 내가 저장해 볼게요. 저장할 때 어떻게 입력하는지 봐보세요. PSOUT, 그러니까 PS out이라는 게 있어요. PS out. PS out을 눌러주는 순간 이렇게 창이 하나 열려요. 네, 그러면서 요놈이 이제 PostScript 파일로 저장을 하겠다라고 나오는데, 뭐 내 문서에서 저장, 바탕화면에 저장하든 마음대로 저장하시면 되는데, 확장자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EPS로 되어 있어요. 이게 EPS. 이게 지금 일러스트 파일이거든요. 네, 이놈으로 이제 3, 3, 3 이렇게 이름을 정해서 세이브를 시키면은 그대로 EPS 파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 파일을 그대로 일러스트에서 불러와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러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게 지금 뭐 외부 파일 불러오고 내보내는 거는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캐드 우리 2D 이제 배우신 분들한테, 아마 3D 배우시는 분들은 이제 나중에 추가적으로 3D 모델링 이제 강의할 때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3D 모델링과 2D 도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을 또 별도로 설명을 또 드릴 거예요. 추가적으로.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베이스적인 것만 설명을 드려본 거예요. 예, 아주 베이스적인 것만. 우리 캐드 2D 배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요 정도밖에 설명을 안 드려도 사용하는 용도가 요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사용할 만큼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뭐든지 여러분들 그 저장할 때는 습관이 잘 들으셔야 돼요. 저장할 때는 자기 버전보다는 조금 더 낮은 버전으로 저장을 해주시는 거. 파일에서 세이브를 눌러보면은 항상 저장할 때 파일의 타입을 기본적으로 2013이나 2014가 아니라 조금 더 낮은 2004 버전 정도로 저장을 해주셔야만 이 파일을 다른 컴퓨터 또는 다른 직장 또는 다른 업체에서 열어볼 수 있을 때 좀 잘 열리겠죠. 내 컴퓨터 2013 버전이라고 해서 13 버전으로 저장해버리면은 다른 회사에서 2007 버전 쓰고 있어. 그럼 거기서 못 열어요. 천상 내 컴퓨터로 와서 다시 저장을 해서 가져가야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디에서나 열 수 있으려면은 자기 컴퓨터보다는 훨씬 낮은 버전에서 좀 저장을 하는 습관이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베이스죠, 여러분들한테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조금 짧게 끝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그 디자인 센터 도구 팔레트에 이어서 이것도 약간 부록적인, 부록에 가까운 내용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 시간 이제 출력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출력하기는 잘 보셔야 될 거예요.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